현재 저는 개나 찍고 다니고 있지만
이렇게 좋은 날에 혼자 돌아다니면서 개 영상이나 찍고 있어야 하다니.
과거에는 전국을 누비는 방랑자였습니다. 당시 영상을 소개합니다.
벌써 1년이 넘도록 길 위에서 살아가는 사람 박성수 씨. 오늘은 충북 홍성으로 가는 국도변을 걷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고픈 이야기가 있어서입니다.
작년 8월 31일부터 해서 지금 1년 한 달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차가 아닌 두 발로 벌써 13개월째.
뭐 좀 힘들기는 한데 뭐 직업이려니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고양이가 죽어 있네요, 또. 지금 보면은 이 도로가, 우리나라에 만들어진 도로가 생물들에 대한 어떤 배려가 제대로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뭐 고양이, 개는 물론이고 쪽제비, 두더지 종종으로 해가지고 야생동물들이 여기 산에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이 교통사고 나서 많이 죽는 경우를 이제 많이 보게 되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이 옹벽이 있으면은, 옹벽이 이렇게 쳐져 있으면은 위에 좀 어떤 단이 있어서 이 위에 있는 야생동물들이 못 넘어오게 뭔가가 막혀져 있어야 하는데, 그냥 위에서 거닐다가 그냥 밑으로 한번 떨어지면 그것 자체로 해서 이제 얘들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죽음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부터 좀 이 건설하시는 분들이 좀 생명에 대한 좀 소중함을 좀 가지고, 좀 배려를 가지고 이 건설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이 생태, 환경 문제가 아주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고 그러는데, 이게 결국 다른 사람의 일이 아니라 내 자신의 일이거든요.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들이 관심 가지고 보호하고 그래야 할 문제인데 너무나 무관심한 것 같고 사람들이 또 저 역시도 그랬었고요. 그래서 한편에 참회라고 할까요? 그래서 나름대로 좀 환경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스스로도 배우고 그리고 사람들한테도 좀 알릴 수 있는 기회를 갖고자 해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환경 파괴가 재앙의 수준임을 경고하는 문구를 배낭에 달고 길을 걷는 박성수 씨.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또 냉장고가 또 하나가 버려져 있네요. 예, 이렇게 길 가다 보면은 뭐 냉장고, 책상, 그다음에 그 침대 매트리스 해서 뭐 갓길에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버려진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이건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이 뭐 이 쓰다 만 이 문명의 찌꺼기 이거를 단순히 자기 집 아니면은 뭐 아무데나 버려도 된다, 이런 식의 어떤 좀 이기적인 어떤 마음가짐이 이게 만들어내는 문제인 것 같은데, 근데 뭐 정도의 차이는 조금 있지만은 뭐 일상적인 어떤 우리의 이 소비적인 소유적인 어떤 삶, 그런 삶이 결과적으로 이런 찌꺼기를 계속 이 자연 한 구석에 만들어내고 있고, 그런 어떤 마음가짐이 결과적으로 이 생태계의 파괴, 그리고 우리 후손들의 이 존립 가능성의 어려움, 이거를 계속 엮어내고 있는 것 같거든요.
환경은 남의 탓으로 돌리며 정작 자신은 쉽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큰 문제라고 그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건네기로 했고 길을 나선 겁니다.
앞으로 계획 잡기로는, 처음에 이제 계획 잡기로는 인구 3만 명당 하루 잡고 4년 103일을 계획하고 왔거든요. 근데 이제 돌아다니면서 돈도 떨어지고 해서 뭐 일자리도 잠깐씩 구해서 일을 하고 그런 것까지 다 계산을 해보면은 뭐 최소한 5, 6년에서 길게는 한 10년 정도까지도 걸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뭐 환경 재앙 시작해서 2080년까지 대부분 생물 멸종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올해 2007년도에 4월 6일자로 해서 국제연합에서 보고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20년 내에 양서류들 다 멸종하고, 앞으로 2050년까지 대부분의 동식물의 한 50%가 이렇게 멸종한다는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 이게 결과적으로 우리 자신의 어떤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갖고 많이 쓰려는 그런 어떤 소비 소유 풍조가 불러일으키는 어떤 문제인데, 이런 거를 좀 구체적으로 좀 홍보할 방안으로 해서 쓰고 다니면은 사람들이 많이 보고 직접적인 어떤 뭐 간략한 문구기 때문에 잠깐씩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보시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럼 또 이제 설명해 드리고 하면서 나름대로 이제 홍보 활동 차원에서 하고 있거든요.
세상 모든 길은 빠르고 조급한데 그는 한 발 한 발 걷습니다. 걷다가 이렇게 길 위에 몸을 누여도 봅니다.
네. 신발까지 딱 벗어가지고 이렇게 올려놔야 제법 편하죠. 근데 가을, 겨울에는 좀 발이 시려워가지고.
길을 떠나고 보니 세상의 모습만 확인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에 얽혀 바삐 사는 동안에 몰랐던 스스로의 모습과도 만납니다. 더 나이 들면 이렇게 나설 수 없을 것 같아 용기를 냈던 곳인데 길은 스승이 되어줍니다.
예, 아이고 그냥 감기 기운이 심상치 않아서 그냥 숙면을 못 취하고요. 눈만 감고 있었는데. 예, 그 뭐 핵전쟁이 일어나도 그 일주일간 버틸 수 있는 장비를 가지고 다니려면은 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야 하거든요. 카메라 있고 노트북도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또 여기 숙식 해결할 수 있게끔 배낭 있고 깔판 있고 이쪽에 또 침낭 있고 안쪽에 버너 코페, 그 다음에 갈아입을 옷들, 또 뭐 음식 같은 거, 쌀주머니, 기타 등등 해서 있죠.
배낭에 진 재산이 전부니 세상의 기대치와는 다른 길입니다. 하지만 모두 같은 길을 가야 한다 생각지 않습니다. 생각을 실천하는 것이 삶이라 여길 뿐입니다.
예, 뭐 나 있는 길은 그냥 계속 걷죠. 그래서 밤이 어두워질 때까지 시군간 이동하고 그럴 때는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한 시간에 많이는 못 걷고 45분 걷고 15분씩 쉬고 하는데 3.5km 정도 걷습니다. 맨몸으로는 좀 더 많이 걸을 수가 있는데 짐이 한 25km 정도 나가거든요. 몸무게 반절이다 보니까 상당히 또 어려움이 있죠. 고맙습니다.
필요한 것들은 우체국 택배로 받기도 합니다.
예, 택배 좀 찾으러 왔거든요. 박성수 이름으로 해가지고 2개 왔을 거거든요.
오늘 받는 물건은 아이들에게 환경 문제를 느끼게 해줄 홍보용 스티커들입니다.
여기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 캠페인을 하는데 받을 수 있는 곳이 없다 보니까 지역을 돌아다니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우체국으로 보내서 여기서 이제 받아가지고 바로 또 캠페인을 하러 나가는 거거든요. 아이들한테 이렇게 대상으로 해서 나눠주는 건데 직접적으로 아이들의 어떤 생각의 변화, 행동을 이끌어내지는 못하겠지만은 인간과 환경 문제에 대해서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접할 기회를 준다는 게 나름대로 그쪽에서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2006년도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영광에서 처음 시작했어요. 8월 31일 날. 영광, 함평, 무안, 신안, 나주, 영암, 해남, 목포, 진도, 경주, 유성.
남도 땅을 다 돌았고 길 위에서 욕심이 만든 세상의 풍경들을 만났습니다. 그는 이 풍경들을 바꿔보고 싶습니다. 세상은 가지고 채우려 할 때보다 비우는 마음이 앞설 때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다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을 위한 어떤 사회만 이렇게 만들어내고 그러면서 그 동물들의 어떤 생존권, 생태권을 아예 그냥 무시하고 오직 개발과 어떤 풍요 이것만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것 자체가 참으로 야만적인 것이고, 그 결과적으로 우리 자신을 황폐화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식 세대 그리고 이 환경 자체를 이렇게 무너뜨려서 모든 이제 공멸의 길로 빠뜨리게끔 하는 그런 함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사람들이 좀 많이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또 홍보 활동하고 그러는 건데,
하루의 절반은 거리의 상가로 들어가 이 얘기를 건넵니다.
국제연합에서 올해 보고서를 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20년 안에는 양서류, 개구리나 도마뱀 같은 거 다 멸종을 한다고 하고, 앞으로 또 80년 안에는 대부분의 동식물이 지구상에서 멸종을 한다고 그러거든요.
그가 손수 만든 홍보물도 전합니다.
못 살죠. 예. 그래서 우리 과거에 이렇게 보면은, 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국제연합에서 2,000명, 전 세계 2,000명 과학자들하고 연구를 해서 딱 결과를 내봤더니 이 결과가 나온 거거든요. 자, 이게 뭐냐면 인간사랑, 자연사랑 스티커거든. 이 공부책이나 필통 같은 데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떻게 해야 인간과 자연을 사랑할 수 있을까 하면서 잘 보면서 공부하는 거야.
거리에서 만나는 아이들에게는 예쁜 스티커를 나눠주며 이야기를 건넵니다.
엄마 아빠한테도 잘 물어보고 선생님한테도 물어보고. 그래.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여기 우선 이제 스스로 이제 먹고 살기에 빡빡하다. 내가 못 살고 있다. 내가 지금 가난하다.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꽉 들어차셔 그런가 몰라도 환경 문제에 대해 얘기하는 것 자체를 하여튼 경제 개발에 반대하는 그런 어떤 환경론자 취급을 하면서 이렇게 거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먹고 살기도 바쁜데 뭔 이렇게 환경 소리를 하냐 이런 식으로 그냥 아예 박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한테는 설명을 좀 차분히 해주려고 해도 아예 그냥 말씀 자체를 들으려고 하지 않다 보니까 탄 말씀을 못 드리고 그냥 이렇게 죄송합니다 하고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근데 이제 또 반면에 환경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자기 일상적으로 또 이제 실천 꾸준히 이제 잘 해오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과는 또 이제 말씀 나누면서 그 상황을 또 공유하고, 또 좋은 힌트까지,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좀 돌아다니면서 이런 문제도 좀 이렇게 거론해 줬으면 좋겠다 해서 그렇게 또 제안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또 거기에서 또 이제 힘도 얻고.
오늘 밤엔 학교 안에 잠자리를 폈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이쪽 이 세트, 이 배낭 하나 세트만 있으면은 그냥 핵전쟁이 일어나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데, 일상적으로 이렇게 사시는 분들 그리고 별로 필요도 없는 그 도구 막 주변에 많이 즐비하게 이렇게 늘어놓고 이렇게 사는 삶을 봤을 때, 아, 저것도 유지하고 관리하고 하는 비용이나 시간도 엄청나게 많이 걸리고 그럴 텐데,
저녁밥은 검은 콩을 넣은 콩밥, 반찬도 생략해버린 소찬입니다.
뜸이 조금 덜 들었는데 그냥 예, 좀 먹을만 하네요. 처음에는 이제 좀 적응이 안 됐는데, 아예 처음에는 그냥 맨밥 먹고 그랬을 때도 있었는데, 콩이라도 좀 넣어서 먹으니까.
고소한 맛도 있어요.
세상의 기준으로 본다면 낯선 길 위에서 홀로 찬 없는 밥을 먹는 그의 모습은 사서 고생을 하는 몽상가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모두가 외면하는 현실을 보고 있습니다.
대구 지하철 사태 때 있었던 그 상황을 보면서 아, 이게 아닌데 하는 어떤 나름대로 이제 분노감이 생겼었는데, 그때 당시에 뭐 행정관청에서는 그 지하철 공사가 잘못했다고 이렇게 손가락질하고, 지하철 공사에서는 그 기관사들 몇몇의 잘못이지 우리 지하철 공사 체계의 잘못이 아니다 하면서 떠넘기고, 또 일반 국민들은 또 그 사람들한테 손가락질하면서 저러니까 이게 나라가 제대로 발전이 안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그렇게 서로 간에 자신의 어떤 작은 어떤 일상생활 속에서의 잘못이 하나씩 하나씩 그게 모이고 축적되고 그게 국민성으로 계속 이게 이어지다 보니까 빚어진 문제였었는데, 그 자체를 뭐 외부의 어떤 대상의 잘못으로만 이렇게 전가시키려는 모습을 보면서 이건 아니다 하는 마음을 가졌었고, 일상에 젖어가지고 생활하던 삶 자체를 지금 반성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일상적으로 제가 생활하면서 소비하고 소유하던 어떤 삶의 수준 자체가 우리 환경을 파괴하고 후손들의 미래의 어떤 존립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일상 자체가, 일상적으로 사는 삶 자체가 변화되지 않으면은 이건 참으로 큰 어떤 범죄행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제 자신의 그냥 타성에 젖어 있던 일상을 벗어나서 좀 주체적으로 세상의 문제를 바라보자.
모든 것을 내 문제로 여기는 생각 많은 이의 밤이 갑니다. 보는 이는 없지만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 하루를 엽니다.
시험 잘 깎였나요?
세상과 이야기를 나누러 35의 그가 길을 나섭니다. 오늘 첫 이야기 손님들은 초등학교 아이들입니다.
색깔을 이렇게 다 깔아놓고 아이들한테 한 장씩 나눠주면서 종류별로 가져가고 싶은 거 가져가라고 하면은 그중에 이제 아이들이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이제 가져가거든요. 뭐 바로 이거 자체가 어떤 결과는 아니지만은 아이들이 잘 건네받고 고민하고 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또 말씀해 주시고 그런 과정에 또 의미가 생길 수가 있죠. 꼬마들아, 자, 인간과 자연을 사랑해주세요. 자, 이 공책이나 필통에 붙여주세요. 자, 인간과 자연을 사랑해주세요. 자, 얘들아, 인간과 자연을 사랑해주세요. 여기 종류별로 있으니까 하나씩 다 가져가도 돼요. 자기 공책이나 필통에 붙이고 보는 거예요.
그의 생각 씨앗이 아이들에게 퍼지는 순간입니다.
자, 꼬마 인간과 자연을 사랑해주세요. 자기 공책이나 필통에 붙이세요. 여기 학교 앞에서 쓸 때마다 나름대로 그냥 기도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순수하게 제 마음을 아이들한테 제대로 인간과 자연에 대한 어떤 사랑에 대한 어떤 필요성을 건네는 만큼 아이들에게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좀 많이 마음을 낮추고 아이들한테 정말 좀 온기를 품을 수 있는, 온기를 전해줄 수 있는 어떤 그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나름대로 이제 노력은 하고 있는데 인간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어렵긴 어렵네요. 좀 사람들이 기존에 가지고 있는 어떤 사고방식, 가치관 좀 더 많이 갖고 더 높아지려는 어떤 욕망, 이 결과적으로 우리 스스로한테도 안 좋다는 걸 좀 알고 적당히 가지시고 너무 높아지려고 하시지 마시고 오히려 지금 현재 위기 상황을 봤을 때는 좀 더 낮추고 비우려는 마음가짐으로 좀 생활하는 게 상당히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41번째 이걸로 해서 이제 41번째 지역이 끝났거든요. 또 이제 42번째 지역으로 해서 또 넘어가야죠.
그가 다시 걷습니다. 세상의 시선보다 세상의 상처가 더 아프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때가 지금으로부터 14년 전인 2007년 11월이었습니다. 당시 전남 영광에서부터 시작해 쭉쭉쭉쭉 이 길을 통해 쭉쭉쭉쭉 홍성에 다다랐던 것인데 그렇게 1년이 걸렸습니다. 이 방송이 나올 때까지만 해도 한 3, 4년 다니면 전국을 다 돌 줄 알았습니다.
인구 3만 명당 하루 잡고 4년 103일을 계획하고 왔거든요.
하지만 때로는 시군간 이동 시간이 4, 5일씩 걸려서 지체가 이어졌고 다양한 변수가 발생해서 시간이 무한정 늘어났습니다. 2018년 10월까지 전국을 돌아 돌아 강원도 춘천에 도착했습니다. 전국 250개 지방자치단체 중에서 195개 지역 활동을 끝낸 지점입니다. 나머지 50여 개도 후딱 돌아야 하는데 코로나 사태가 터져서 지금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하여간 이 유랑의 여정을 정리해 만든 책이 둥구리의 유랑투쟁기입니다. 댕댕이 얼굴 팔아 책을 홍보한 것이 몇 번이고 진태 달력에도 광고를 했고 허구한 날 선전을 했는데
아직 안 산 사람 뭐야?
하여간 코로나 끝나고 유랑을 다시 할 건데 미리 구인 광고를 냅니다. 밥 적게 먹고 불평하지 않는 짐꾼 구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둥구리 후계자로서의 영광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까는 소리 하지 마라.
동네에서 구걸해오는 음식과 길에서 주운 동전을 반반 나눕니다.
와우!